안녕하세요, 독자님들. 서울경제신문의 경제 이슈를 쉽고 재미있게 풀어드리는 경제용입니다. 오늘은 정부가 지급했던 일 차 민생회복 소비쿠폰, 어, 기억하시죠? 이 돈이 과연 실제로 어디에 쓰였는지 이걸 파헤쳐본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좀 자세히 보려고 합니다. 이게 그냥 어디 썼다가 아니라 세대나 또 소득 수준에 따라서 소비 패턴이 어, 꽤 흥미롭게 갈렸다고 하거든요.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는지 한번 같이 들여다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 분석은 그 시장조사 전문기업 엠브레인 딥데이터가 진행했고요. 지난달 이십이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딱 일주일 동안의 소비 쿠폰 결제 데이터를 자세히 본 결과입니다. 아시다시피 이 쿠폰이 팬데믹 이후에 지역 경제 좀 살리자 이런 목표로 지급됐던 건데요. 그 돈이 정말 어디로 갔는지 데이터를 통해서 한번 보시죠.
네, 기자님. 그럼 일단 전체적으로 어, 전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된 곳부터 좀 짚어주시죠. 어디에 제일 많이 쓰였나요?
네, 전체 사용액 중에서 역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 곳은 음, 편의점이었습니다. 십일 점 삼 퍼센트 정도였고요. 아무래도 접근성이 좋으니까요.
그렇죠. 네.
그 뒤를 이어서 병원이나 뭐 한의원, 약국 같은 의료 관련 업종이 한 오 점 영 퍼센트 정도 됐고요. 그리고 카페가 사 점 사 퍼센트, 일반 음식점이 삼 점 구 퍼센트 순서였습니다. 대체로 보면 우리 생활하고 아주 밀접한 곳들에서 많이 쓰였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
아, 편의점, 병원, 카페 정말 우리 주변에 흔히 있는 곳들이네요. 근데 이게 또 세대별로 나눠보면 확 달라진다면서요. 젊은 세대들은 어땠습니까?
그렇습니다. 그 이십 대하고 삼십 대는 정말 뚜렷하게 편의점하고 카페에 소비가 딱 집중됐어요. 편의점은 각각 삼십이 점 영 퍼센트, 삼십칠 점 칠 퍼센트였고요. 카페는 각각 십육 점 영 퍼센트, 이십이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.
와.
네, 전체 평균이랑 비교하면 뭐 압도적으로 높은 수치죠. 아마 이들 세대한테는 이 쿠폰이 약간 일상적인 소비나 아니면 소소한 즐거움을 위한 추가 용돈, 뭐 이런 느낌으로 쓰인 게 아닌가 싶습니다.
와, 삼십 퍼센트가 넘다니요. 진짜 젊은 세대의 그 라이프 스타일이 딱 보이는 것 같네요. 그럼 이제 부모님 세대 오십 대 이상은 좀 달랐겠군요. 어땠나요?
네, 확연히 달랐습니다. 오십 대와 육십 대는 그 병원이나 약국 같은 건강 관련 지출 비중이 눈에 띄게 높았어요. 각각 십일 점 팔 퍼센트, 십이 점 사 퍼센트였으니까요. 아무래도 연령대가 좀 올라가면서 건강관리에 대한 지출이 좀 우선순위가 된 걸로 보입니다.
아, 그렇죠. 확실히.
젊은 세대가 편의점이나 카페에 많이 쓴 거랑은 상당히 좀 대조적인 모습이죠. 이게 뭐냐면 쿠폰이 모든 연령대한테 똑같이 추가적인 소비만 일으켰다기보다는 연령대에 따라서는 기존의 좀 필수적인 지출을 보완하는 역할도 했다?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
그렇군요. 확실히 나이에 따라서 돈 쓰는 우선순위가 다르다는 게 보이네요. 어, 성별 차이도 좀 있었다고요.
네, 성별로도 약간의 차이는 있었는데요.
남성분들은 편의점 사용 비율이 삼십이 점 팔 퍼센트로 여성보다 좀 높게 나왔고요. 여성분들은 남성보다 카페 십칠 점 사 퍼센트나 베이커리 칠 점 삼 퍼센트처럼 뭐랄까 좀 더 개인 취향이 반영될 수 있는 그런 업종에서의 지출이 상대적으로 많았습니다.
네네.
물론 이게 뭐 엄청 큰 의미가 있다 이렇게 단정하긴 좀 어렵지만요. 그래도 일상적인 소비 패턴의 차이가 좀 반영된 결과 아닌가 싶습니다.
흥미롭네요. 근데 제가 사실 제일 궁금했던 건 소득 수준에 따른 차이인데요. 이게 훨씬 더 명확하게 나타났다고 들었습니다. 저소득층은 주로 어디에 쿠폰을 썼나요?
네, 맞습니다. 이 부분이 어쩌면 이번 분석의 좀 핵심일 수도 있는데요. 연소득 천만 원 미만 저소득층의 경우에는 마트나 할인점 같은 곳에서 생필품 사는 비중이 십 점 칠 퍼센트로 눈에 띄게 높았습니다.
아, 생필품이요.
네. 그리고 또 주목할 만한 점은 안경점 지출 비율도 삼 점 일 퍼센트로 상대적으로 높았다는 건데요. 안경이라는 게 필수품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목돈이 드는 품목이지 않습니까?
그렇죠. 한 번 사려면 좀 부담되죠.
네. 이런 곳에 쿠폰을 사용했다는 건 이분들에게는 쿠폰이 단순한 어떤 소비 진작책, 이걸 넘어서 어, 실제적인 생계 보조 역할을 했다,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죠.
아, 정말 그렇네요. 생필품이나 아니면 꼭 필요한데 좀 부담됐던 지출에 사용했다는 거군요.
그럼 반대로 고소득층은 어떻게 달랐습니까?
연소득 오천만 원 이상 고소득층에서는요, 학원 같은 그 교육 서비스 업종에서의 소비 비중이 상대적으로 높게 나타났습니다.
아, 학원이요?
네, 아무래도 경제적으로 좀 여유가 있다 보니까 쿠폰을 이제 자신이나 자녀의 교육, 그러니까 뭐 자기 개발에 투자하는 그런 경향을 보인 거죠. 저소득층이 좀 생계 유지에 쿠폰을 활용한 것과는 분명히 대조를 이룹니다.
네. 결국 이 소득 수준이라는 게 쿠폰 사용의 목적이나 우선순위를 결정하는 데 아주 중요한 변수였다는 걸 어, 명확하게 보여주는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이렇게 쭉 들어보니까 똑같이 지급된 쿠폰이라도 누구에게는 정말 생계 지원금이었고 또 누구에게는 자기개발 투자금이 될 수도 있었군요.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데이터네요.
네, 맞습니다. 이게 단순히 어디에 썼다 이걸 넘어서서 이 소비 데이터 자체가 우리 사회에 좀 다양한 단면이나 필요 같은 걸 반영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하다고 봅니다. 뭐 정책을 만드는 분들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할 수 있겠죠.
다음에도 독자님들께 도움이 되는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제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